이날은 베니스에서 머문 날이었는데 첫 번째는 시간을 놓쳐서 두 번째는 타는 법을 몰라서 실패하고 세 번째 티켓팅만에 탑승한 기차입니다. 베니스에서 페리를 한 번 더 타고 들어오면 부라노 섬이었는데요. 굳이 부라노까지 안 들리는 조도 많았지만 이런 풍경은 부라노에서만 볼 수 있기에 저는 무조건 가는 걸 추천하겠습니다. 여기는 유럽에 가기 전부터 미리 예약해뒀던 전망대였는데요. 노을 지는 시간은 예약이 빨리 마감됐던 곳으로 기억해요. 저는 로마보다 베니스가 더 좋았는데요. 이런 풍경들 때문입니다. 차 대신 배, 경적소리 대신 물소리가 들렸던 베니스를 정말 오랫동안 기억하고 싶어요.
여기도 이쁜데?
아, 이게 안 담기네. 진짜 예쁜데. 뒤에도 예쁘긴 해.
그 유명한 수수 젤라또도 먹었고 또 야경 구경을 했습니다. 정말 감탄만 하다가 왔습니다.
그니까 오빠 몇 개를 산 거야. 많이 했네.
좀 많이 했어 좀. 오늘 flex 좀 해버렸어. 오케이, 됐어.
<laughs> 개 싫어.
적당히 하세요.
흐렸던 피렌체지만 이태리에 왔음을 느끼게 해주는 이 풍경과 그 유명한 티본 스테이크도 먹으니까 행복 max. 마지막 로마입니다. 트램은 항상 조심하세요. 생각보다 훨씬 더 웅장했던 트레비 분수. 1월인데도 별로 안 추웠어요. 완전 젤라또 먹기에도 딱 좋은 날씨. 물론 인스타에도 박제당했어요. 로마는 대체적으로 베이지 톤인 느낌?
아, 뭐하냐고. 개.
티라미수도 여러 번 먹었고요. 트레비 분수 밤에도 보러 왔습니다. 사실 유럽 여행 3주차다 보니까 유럽 음식 느끼해서 소름 돋는다고 휘핑크림마저 느끼할 지경이었는데요. 느끼고 뭐고 다 용서가 됐어요. 콜로세움은 확실히 다르긴 다르더라고요. 판테온 앞에서도 사진 찍고 지하에서 연 쫑파티로 마지막 밤 보내주기.
오늘은 25년 1월 8일인가? <laughs> 여기 와서 날짜 감각이 사라졌거든요. 저밖에 안 남았어요. 밖에 정민 오빠 있고 다른 분들 다 가고 이제 저도 이제 슬슬 짐 정리를 시작을 해볼까 하는데 모르겠어요. 솔직히 좋은 면도 클 줄 알았는데 1주도 2주도 아니고 3주 동안 붙어있는 사람들이랑 같이 이제 헤어지는 거였다 보니까 솔직히 허전함이 좀 생각보다 많이 크고요. 벌써 보고 싶은 마음이 너무 크고 나중 가서 보고 싶은 사람들도 너무너무 많고 좋은 추억 많이 남겨줘서 고마운 사람들도 너무너무 많아서 솔직히 좀 뭉클해지는 아침이에요. 모르겠다. 생각보다 허전함이 크네요. 아쉬움도 너무 많이 남고 3주가 분명 한 1주차까지는 안 끝날 줄 알았거든요. 진짜 길다, 3주 여행 진짜 길다, 아무나 하는 거 아니다, 맨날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진짜 싱숭생숭한 것 같고 보고 싶어요 벌써. <laughs> 저에게 이 워너고 트립 3주는 인생에서 절대 잊지 못할 3주였고 제 세상을 확실히 더 넓힌 3주였던 것 같아요. 많은 사람들을 만났고 좋은 사람들을 만났고 좋은 인연들을 만났고 좋은 추억들을 쌓았던 것 같고 런던에서 언니 오빠들이랑 어색해가지고 난리쳤던 것도 진짜 엊그제 같고 근데 엊그제 같으면서 전생 같고 그렇거든요. 지금 너무 구구절절인 것 같아서 조금 그렇긴 한데 마지막이니까 기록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 커서 근데 또 막 지금 생각해보면 좀 더 기록해둘 거리란 후회도 진짜 많이 드는 것 같아요. 언니 오빠들 영상 좀 더 많이 남겨줄 걸 싶기도 하고 엄청 보고 싶을 텐데 아쉽고. 짐 싸기 시작! 막막하다. 일단 이거 버릴 거고.
두 번째 거 할까? 아, 둘 다 촌스러워.
이거? 어.
<laughs> 2번?
씨발. 2번 하자. 저 와인보단 낫지 않냐?
<laughs> 근데 1번도 추억이긴 해.
그치?
아, 2번 했어?
어.
그래.
뭐야? 저 우리 사진이야?
그런 거 같아.
계열받아. 어, 설마 그 택배 하나 컬러 하나 나오나?
왜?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, 나도.
오빠 이거 가져와서.
아, 씨, 돈 먹었어.
아니, 왜 내고 찍었어?
아, 에바요.
진짜 개해봐야.
에바요.
우리 3유로 내놔. 3유로면 5,000원이야 거의. 5,000원 넘나?
에바요.
개 싫어. 와, 근데 개 초췌하게 나오네. 일단 마셔.
일단 저는 너무 소중한 추억으로 남을 것 같고요. 정민 오빠랑 처음과 마지막을 함께해서 너무 좋고요. 오빠는?
저도 이제 사람들과 너무 좋은 추억이었는데 그중에 너무 좋은 미교를 만나서 이렇게 좋은 콜로세움도 보고 너무 너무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다들 행복하세요. 어? 쏘리?
아, it's okay.
괜찮다고 이 새끼야.
<laughs> 강매 개당해.
마 바나나 바 바나나 바나나 바 바나나나나 포테이토나
짜증나. 씨.
바나나 바 바나나.
<laughs>
아, 이거 근데 귀엽네.
귀엽네.
귀엽네 귀엽네. 난 이제 목소리가 돌아왔지롱.
너무 소중한 3주였어요.
잊지 못합니다 진짜.
1조 짱.
2조짱.
1조 짱.
2조짱.
<laughs> 짠.
짠.
아.
유럽 3주는 저희 1조와 좋은 대장님과 프로그램, 그리고 좋은 워너비들 덕분에 완성될 수 있었습니다. 한국 도착한 다음날 카톡방인데 의외로 가장 먼저 인사 보낸 지우 오빠랑 sweet 제이 오빠와 저것마저 느끼해하는 지우 언니, 아무도 안 보내는 하트까지 붙인 저랑 냅다 자기 셀카만 보내는 준서 오빠, 그리고 짱기 만지 오빠까지 끝.
조카 하나가 너 건데?
아니 근데 여기다가 놀 만한 게 없어.
이해를 못했긴 해, 지혜 오빠가.
저희 생각보다 여러 번 모였는데요.
네네.
인생 네컷도 찍었고 1조끼리만 모여서 뒤풀이도 했어요.
시원해 보여. 시원해 보여.
하남자. 하남자가 없어. 진짜 여전해.
여전해.
어떻게 3연속.
생각 안 내면 진다 그러니까 뭐?
진짜 미친 거 아니야?
내가 왜 유사 유럽이야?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교요. 생일 축하합니다. <laughs> 다 꺼졌어.